말씀하지 마세요. 전 아직 도라익 씨의 변호사가 아닙니다. 대신 간단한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. 강우성 씨, 당신이 죽였습니까?
아니요. 아니요! 아니요! 몇 번을 묻고 몇 번을 대답해야 돼. 난 아니라고. 난 절대 아니라고. 절대로 아니야.
안 믿어.
사람을 그렇게 했다면 느낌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하잖아.
의뢰인들은 늘 자기 이익을 위해 거짓말을 하는 법이거든.
근데 없어. 전혀 없어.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다고.
유리한 상황은 과장하고 불리한 상황은 철저히 은폐하지. 하지만 이거 하나만은 확실해.
나한테 야라고 한 여자 네가 처음이야.
너의 그 발연기 드라마를 끝까지 꾸역꾸역 본 난 정확히 알 수 있지.
깜찍발짝한데.
귀여워.
도라익. 넌 절대 이 정도 연기력이 없어.
너 마음에 들었어.